한 팀 남은 건가? 아니면 한 명씩 남은 건가?
바로 사망 아니었어?
바로 사망했어요. 모르겠어요. 누군 다음에 사망했던 건지.
저기 파란 다시아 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어, 있어. 저 볏집 뒤에 있을 것 같은데?
그럼 제가 나갈게요. 그 뭐지? 다들 각 잡고 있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직 가지마.
쟤네들 우리 원 자기장 올 때 싸우자.
우리가 원 아니야.
우리가
어, 우리가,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차. 여기, 쏠까?
써요.
잠시만 기다려봐.
노란 차 뒤에, 노란 차 뒤에.
노란 차 뒤에.
아, 잠깐만.
야, 저 있다.
사망, 사망, 바로 사망, 바로 사망. 노란 차 바로 사망.
오케이.
저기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?
한 명이야, 한 명이야, 한 명이야. 저거 한 명이야. 저거 한 명이야.
저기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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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? 보여? 나이스, 나이스.
오.
야, 우리 다 살고 1등 했어.
오.
와, 지렸다.
대박인데?